안녕하세요, 바이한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도넛 카운티. 싱크홀을 만들어서 쓰레기를 처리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죠. 새로운 게임 바로 가자고. 시작인가요? 어? 오, 괜찮은데? 미라, 안녕. 언제 출근해? 지루해 미치겠어. 보내기. 조용히 해, BK. 나 죽었어. 나 죽었다니까? 존중 좀 해줘. 뭐지? 왜 죽었는데? 누가 자꾸 경적 소리 내서 다시 깼어. 새벽에 소리 내서 말이야. 심하네. 걱정 마. 내가 복수해줄게. 뭐야, 너구리 아니야? 조심해. 진짜 경적 소리가 심해. 응, 도넛 가게로 와. 알았어. 그리고 걔한테 빵 그만 먹여. 알았어. 정말 빵처럼 생겼잖아. 5분 뒤에 갈 거야. 안녕. 알았어. 자, 뭐죠? 이거를 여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거야? 아니? 아니? 아, 이걸 내가 컨트롤해서, 아, 이렇게 넣는 거구나. 아, 점점 구멍이 커지네. 그러네요. 들어가, 임마. 들어가, 임마. 너도 들어가. 더 있네요. 아, 이렇게 싱크홀로 계속 빠뜨리면 되는 거구나. 일로와. 자빠지고 못 가게 막아. 어디 가십니까, 아저씨? 어디 가세요? 먹어주면서 구멍을 자꾸 넓히는 거죠. 이 녀석 빠지도록. 그렇지, 들어가. <laughs> 뭐야? 아, 마지막에 저걸 넣는 건가? 일단 끝. 아니, 이게 나야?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경적 소리가 <laughs> 멈췄어. 경적 소리 내는 놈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큰놈 걱정 마. 지옥으로 보냈으니까. <laughs> 방금 도넛 배달해줬지. 그래. 먹느라 정신이 팔렸나? 짜잔. 나 지금 레벨 9야. 우와, 멋지셔. 멋지지? 네가 잘 모르는구나. 레벨 10이 되면 쿼드콥터 봤거든. 아이템을. 엄청난 아이템이지. 아주 싱크홀 말이지. 아, 그래. 죽인다. 축하해. 왕처럼 윙윙 날려야지. 흐흐흐. 그래, 이따 봐 BK. 왜 내가 BK지? 알았어. 일단 소리가 좀 6주 후 바로.
뭐지? 지하세계로 왔다. 이렇게 만난 거구나. BK. 어떻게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내 쿼드콥터 왜 부셨어? 왜 부셨지? 누가 내 아이템 부셨어? 내 드론. 뭐야? 어떻게 하지? 넌 도시 전체를 파괴했잖아. 어? 뭐지? 999피트 아래 도넛 카운티. 아니, 악어도 있어. 나 아무것도 파괴 안 했어. <laughs> 다 지옥으로 보냈지. 파괴는 하지 않았어. 충격과 공포다 뭐. 거지 같은 내부로 도시 곳곳에 구멍을 만들어서 이제 우리가 다 지하에 갇혔어. 난 여기 다 괜찮은데 망가진 것만 빼고 내 드론 말이야. 피해자는 나야. 누가 나 좀 도와줄래? 내가 도와주지. 악어네요. BK, 네가 한 게 맞잖아. 네 가게에서 도넛을 주문한 다음에 구멍이 나를 삼켰어. 그래? 그거랑 미래가 내 쿼드콥터 부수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버터, 네 아들은 어떻게 됐어? 아, 펍. 귀여운 아들. 지상 어딘가에 있을 거야. 아들도 이제 싱크홀로 보내는 건가요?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여 구멍 배치하기. 일단 배치하기 전에 배치 그냥 하죠. 일단 가볍게 쓰레기를 넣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넣고 들어가. 이렇게 길다란 건 이렇게 넣고 점점 구멍이 커지고 있죠. 뭔가 하나를 넣으면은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걸 건드려서 바로 꼬린 시키고, 그 다음에 이건 안 들어가네요. 비켜 임마. 이거 먼저 넣죠. 먼저 떨궈가지고 얘부터 넣어. 그 다음에 얘가 들어가겠죠? 그렇지. 그 다음에 더 커지니까 얘가 들어가고. 택배 좀 들어가! 됐어. 끝났는데? 아니, 여기 있잖아. 점점 싱크홀이 이동하고 있어. 무슨 기산 이변이지? 이거 괜찮은데요? 아, 이렇게 안에 들어갈 수도 있구나. 아니? 들어가, 선인장. 안 들어가네요. 너무 커서 그런가? 여긴 아직 안 되나봐요. 여기밖에 안 되나보다. 여기 안 되는데? 뭐지? 이걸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됐네요. 들어가. 놀랐죠? 일로와. 다음 없는데요? 됐다. 안녕. 몰래몰래 넣죠. 뭔가 도자기를 빚는 것 같아. 괜찮아. 상대방이 모르게 하나하나씩 넣는 거야. 이런 거 말이죠. 이런 거. 이런 거 말이죠. 들어가, 임마. 다 지옥으로 들어가. 다 지옥으로 들어가. 너 들어가. <laughs> 아, 이거 괜찮아. 재밌는데? 꿀잼인데? 잠깐만요. 일단 소리 조금만 줄일게요. 됐어요. 어떤 걸 먼저 떨어뜨릴까? 아, 이런 거 좋죠. 깨지는 거 좋아요.
이렇게 지옥으로 계속 보내면 되는 것 같아. 얘는 쳐다보고 있죠? 이렇게 한 번에 다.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이렇게 쓰레기를 안 버리니까 내가 이렇게 싱크홀로 보내야지. 요렇게럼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다 들어가게 말이지. 그렇지. 의자도 빼먹지 말고요. 한 번에. 좋았어. 좋다 좋다. 이거를 빠뜨리고 싶은데 얘네 어떻게 못 빠뜨리니? 어머 어머, 날라간다 날라간다. 꼬린 들어가. 그 다음 이거 들어가겠죠. 이건 뭐 어떻게 하는 거죠? 아, 날려보내는 거구나 이걸로. 날아오르라 날아오르라. 안 날아가는데요? 이거 아니야? 날아가봐. 그렇지. 이렇게 해서 계속 날리는 것 같은데? 어디로 보내는 거야? 잠깐만. 아, 뭐야. 도넛을 보내는 거야? 아니? 아니! 이렇게 계속 먹는 건가 봐요, 이제. 그래서, 뭐야. 산까지 먹어? 아니, 돌까지 먹어? 이러다 집도 먹겠어. 이거는 못 먹고. 됐다. 이것도 먹고. 이건 안 들어가네. 이건 좀 커서 그런가? 집은 아직 물인가요? 돌은 되네. 아, 이것도 되네요. 뭐야, 왜 이렇게 다 들어가? 이 아래 뭐 없나요? 잘가, 친구. 안녕. 안녕. 뭐야, 훌륭한 배달. 뭐죠? 급수가 있네요. 아주 좋았어. 완료. 쓰레기 같은 날 되세요. 멘트 좋은데? 좋았어. 다시 왔군요. 또 대화가 있겠죠. 도넛으로 펍을 놀래키고 싶었을 뿐인데 훌쩍훌쩍. 이제 둥둥 떠나갈 거야. 나의 외로운 펍. 안 그럴 거야. 네가 먼저 삼켜졌잖아. 그렇구나. 이거 너무 대사가 많군요. 간단하게 보고 넘어갑시다 이제. 잠깐, 그게 아니야. 그건 사실이 아니야. 난 무고해. 그래 그래 알았어. 계속 보내고요. 바로 이제 계속 싱크홀만 만드는 거지. 일단 대사 필요 없어. 뱀을 이제 데려오는 것 같아요. 클릭해서 배치를 해라. 뱀이 아니구나. 일단은 시작은 이렇게 가볍게. 뱀, 아, 여기가 뱀이 있다는 거구나. 어머, 뱀 놀랬어. 일로와. 어디가 임마. 들어와 임마. 어디 혼자서 우리 어떻게, 어? 풀떼기 좀 먹어주면서. 그렇지. 뱀은 놀라죠. 들어와. 이제 지하에서 살자 같이.
뭐 날 발견했는데? 어머, 놀랬어? 발견하면 도망가는 거야? 뱀이 움직이는군요. 알아서 와. 알아서 들어오네요. 뭐 이런 거는 뭐 아주 그냥. 자, 이리온 이리온 흔들어주면서 흔들어 제껴요. 그렇지, 알아서 들어와야지. 에. 너도 들어오고, 너도 들어오고. 다음 없나요? 뱀을 풀어주는 것 같은데? 닭도 있네요. 닭이 무슨 뭘 뱉는데? 뭐 이건 간단하죠 뭐. 이런 거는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계속 집어넣어주면 돼요. 얘 안 들어가는데? 너도 들어와. 아니 뭐지? 아니 뭐지? 아니 이럴 수가. 일로와 이 자식아. 날 받아라 이 뱀을. 뱀꼬리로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아, 이걸 갈 수 있게 가는 거야 설마? 아, 뭔지 알겠다. 아, 빼는 거였네요. 좋았어. 다시 전파하라. 아니 날리고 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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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 하는 거지? 아니 위험 단계야 벌써. 뱀 위험 단계야. 버튼을 눌러. <laughs> 아, 괜찮네 이거. 아, 좋은데? 퐁. 고장났네요. 아주 좋은 게임이야. 닭 집어넣고 뱀 집어넣고. 뭐야, 지가 알아서 막 들어가는데? 일로와. 알아서 한 명씩 들어와. 얘들아, 우리 함께 지하세계에 살지 않으련? 이래서 싱크홀을 조심하라. 가끔 이제 차 가면서 싱크홀 밟을 때 있거든요. 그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막 걸리면은 안 돼요. 어머, 어디 가니? 어머, 일로와. 구멍 너무 커진다. 자, 들어오세요. 자, 끝났네요. 아, 깔끔해. 훌륭한 배달. 급수가 또 오르죠. 다음. 쓰레기 같은 날 되세요. 넘어갑시다. 이걸 빠르게 클리어하겠어. 나오지 꽤 됐으니까. 키키. 그래. 해결해줘서 고맙다는 거지. 구멍으로 모든 걸 해내죠. 누가 있든 간에 그걸 한 분에게 감사해야 한다는 거지. 딱 봐도 얘가 있어. 내가 봤을 때. 정말 쿨하고 착한 남자일 거야. <laughs> 오케이, 망고는 봤다고 나오죠. 좋았어. 어디서 봤어? 트레일러. 그래. 귀여운 새지. 새 매료돼 있었어. 배가 고파졌어. 그래. 도넛을 주문했어. 구멍이 찾아왔지. 무슨 이야기하는 것 같아 그냥. 좋았어. 새로운 게 생겼죠. 이제 시작은 오케이, 한 번에 들어가죠. 걔는 아직 못 넣는 것 같아요.
들어와. 쟤 왜 이렇게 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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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엉덩이부터, 엉덩이부터. 그렇지. 엉덩이부터 하면 되거든요. 어려운 게 없어요. 올라갑시다. 좋았어. 와, 물도 먹어? 우와. 우와. 물 속에 넣어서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지? 모아서 여기다 넣는 거야? 뭐야? 물 속에 넣어서 뭐 하는 거지? 아, 얘가 얘 먹이는 건가? 일단 집어넣죠, 다. 물은 넣지 마, 물은 넣지 마, 아직. 아직 물은 넣는 거 아닌 것 같아. 아직은 아니고. 저건가? 아, 얘가, 아, 제가 물을 빨아먹네. 얘가 물을 빨아먹으니까, 좋았어. 물을 계속 빨아먹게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물을 계속 빨아먹게 해서 아이템을 계속 먹는 거죠. 간단한데, 이것도? 생각보다 좀 많이 나와요, 물이. 그렇지. 한 번 더 빨고. 그렇지. 물고기도 먹고요. 물고기가 한 마리씩 나오네요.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이게 약간 퍼즐 요소도 있네요. 생각해보니까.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렇지. 들어가, 마. 들어가. 저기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제 길로. 완벽해. 이제 너만 들어가면 되겠지? 그치. 이게 끝이야? 아니, 이게 끝이야? 아, 조금 간단하구만. 훌륭한 배달 완료. 넘어가. 최단 시간 안에 깨겠어. 우와, 그러니까 새를 사랑한다는 거야. 그거 합법이야? PK 새가 중요한 게 아니야. 새가 중요해. 그래. 뭐가 나오는데? 아니, 뭐지? 아니, 뭐야? 여우 아니야? 절망. 이젠 우리 다 절망적이야. 코요테. 너 사막으로 이사간 줄 알았는데 갔어. 불운하면 BK의 표적이 되나봐. 코요테, 네가 도넛 카운티 원래 주인 맞지? 근데 망했어. 미국 너구리가 도시에 왔을 때. 역시 길구다. 바로 이제 또 집어넣죠. 아, 얘, 보니까 자기 썰을 푸는 거네. 아, 그러니까 자기들이 왜 왔는지 이야기를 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딱 자기들 배달하는 게 그냥 직속으로 배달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왜 여기로 왔는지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냥. 아, 그런 거였네. 처음 지역 선택해도 알아서 되네요. 좋았어. 일단은 뭐 저기 안에 있는데 저 불을 이용해서 뭔가 옥수수를 튀기는 것 같은데? 튀긴데. 오케이. 옥수수를 아니네요. 불은 아직 안 돼요. 이 여우 내가 먹어주겠어. 불을 안 되는데? 아, 요건 안 되네요. 불을 질러라, 불을 질러라, 불을 질러라. 아니, 너무 좋잖아. 새 구워 먹는 건데? 어디 가니? 일로 와, 얘들아. 이걸로 해서 또 열기구 띄우는 건가? 이걸 위치를 잘 맞춰야지 바로 들어가거든요. 그렇지, 이렇게 말이죠. 이거 잘 맞춰야 돼, 이거. 이렇게, 그렇지. 아주 좋아요. 근데 이건 너무 커서 안 되고 또 이거 같이 넣어야지. 안녕. 안녕. 다 같이 가렴. 안녕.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왔다. BK가 모든 원흉이었군요. BK가 얘네들 하나씩 불러 모은 거야. 그래서 자기들의 썰을 푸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은 여기서 살게 됐다. 그러면 엄청 많겠는데? 얘네 한 명씩 다 나오겠는데요? 스토리가? 그렇구나. 그게 내 얘기야. 그렇군요. 그래. 채소는 냄새가 구려. 그래. 에헴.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채소는 <laughs> 맛이 없다고 네가 생각하니까 미안해. <laughs> 악취가 나는 게 맞을지도 몰라. <clears throat> 단게 먹고 싶어서 내가 도넛을 주문한 거였겠지. 그래. 그래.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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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좋은 질문이야. 그래서 내가 또 누구를 데려올까? 어? 어허, 어, 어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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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넘겨. 빨리. 왜 이렇게 많아? 이 대사. 클릭하세요. 좋았어. 이제 당근을 먹는 거군요. 좋았어. 일로와. 이렇게 돌을 하나씩 먹어주면서 세력을 넓히는 거죠. 싱크홀을 넓혀가면서 쓰레기도 처리하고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쓰레기를 제가 없애겠습니다. 깔끔하게. 그렇죠. 얘는 안 들어가군요. 비켜봐! 야, 비켜봐! 야, 잠깐만. 야, 뭐야 이거? <laughs> 야, 걸렸어. 잠깐만. 아, 처음부터 다시 하면 안 되냐? 이거 안 날라가! <laughs> 뭐야! 야!
아, 먹어 빨리. 먹어 임마 빨리. 야, 먹어 먹어. 먹어봐. 야, 뭐야. 야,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다시 시작. 됐어 됐어. 뭐 자리 선택하는 것도 없어. 여길 다 먹어야지 이게 되거든요. 얘들 뭐 뛰어내리지도 않아. 얘들도 뭐 없고. 뭐지? 이 퍼즐에 힌트가 있을 텐데 뭐 대화에 있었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았는데 그냥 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왔어 이런 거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거밖에 없거든요. 이거 어차피 안 돼요. 여기까지밖에 안 돼. 먹어도 이것까지밖에 안 돼. 그럼 이거를 해야 되는데 얘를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 <clears throat> 여기에 뭐 하는 건가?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이거밖에 없거든요. 할 수 있는 게 굳이 얘를 아, 얘 부르는 얘 부르는 건가 보다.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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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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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네. 오게 만드는 거네. 일로와. 얘도 불러봐. 얘네 불러서 뭐 하는 거야? 너희 둘이 먹으면 이걸 될 것 같다고 생각하니? 일로와. 일로와. 토끼야 이리온. 여기까지 부르는 것 같은데? 어머. 맛있니? 그거 먹고. 맛있어? 맛있어 죽겠지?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토끼가 나쁜 짓을 하잖아. 정말 무서운 경험이었어. 아니 계속 아니 흔들어 주면서 바로 들어갔어. 어머! 어머! 아니 토끼들, 아니 토끼끼리 왜 이렇게 사랑을 많이 하지? 토끼 이리온. 아이고 토끼들아 찌부대렴. 너희들도 일로와. 너희도 사랑을 나눠야겠지? 일로와. 아, 더 커지나요? <laughs> 번식하는 거야? <laughs> 구멍 안에서? 점점 커지고 있어. 얘 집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머! 어머! 번식이다! 다시 집어넣자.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완전 웃기다 이거 게임 자체가. 아유 재밌네 이거. 약간 쓰레기 청소하는 느낌도 있는데 이런 중간중간 재밌는 요소가 많네요. 완벽해. 이래서 토끼들을 불렀다. 얘 토끼 맞니? 결국 난 쓰레기였어. 애들이 여기다 다 빠뜨린 장본인이었지. 정말 나쁜 놈이야. 너희 둘이 <laughs> 서로 사랑하는 게 너무 귀여워. <laughs> 밤과 낮은 사랑이 가득해요. 에, 사실이야. <laughs> 이거 너무 불쾌해. 그래, 불쾌해서 내가 싱크홀로 넣어줬지. <laughs> 아니, 난 안 불쾌해. 넌 쓰레기를 좋아하잖아. 너도 쓰레기 좋아하잖아. 여기선 다 쓰레기를 좋아해. 안 그러면 왜 그렇게 많이 만들어? 그래. 짜자자. 그렇지. <coughs> 네 트레일러에 대해서 그렇게 말해줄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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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노트북을 가져왔대요. 아, 이렇게 해서 노트북 가져오는 거구나. 일단 해보죠. 일단 돌 들어가죠. 일단 돌부터. 돌이 가장 처음에 안전빵이야. 안녕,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 저 불 같은 걸 넣어야지 이제 들어오거든요. 뭔가가 튕겨 나갑니다. 아직까지는. 들어오고요. 얘는 아직 안 되네요. 불 들어오면 이제 파이어거든요. 파이어. 나무 태워버리죠 이제. 나무를 태워버리지. 파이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임마. 다 불태워버리겠어. 아, 이걸 넣어야 되네. 불이 나오는 거구나. 파이어. 아, 이것 때문에 불이 나오는군요. 아유, 불장사하는데? 다 떨어지고 있어. 여기서 꽃을 먹는 건가 봐. 얘 뜨거우니까 얘가 뭘 자꾸 뱉는 거야. 그리고 얘도 이제 들어가겠죠. 들어가. 너도 들어갈 시간이 됐어 이제. 뭐 이제 없나요? 뭐 안 되는데 이제? <clears throat> 넌 안 들어올 거니? 더 없나요? 아니 없어 이제. 뭐 넣고 싶은 것도 없고 들어올 것도 없어요. 들어오세요. 지옥으로 들어오세요. 어우, 완전 용광로인데?
뭐 차근차근 넣으면 다 알아서 들어가겠죠. 이렇게 말이죠. 어우, 깔끔해. 청소까지. 아, 저 쬐까만 거 못 넣네. 좋았어. 이렇게 해서 얘가 떨어졌다. 훌륭한 배달. 내가 봤을 때는 너구리가 저 BK가 악의 축이야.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캐릭터 한 명씩 다 할 것 같은데 이러면 엄청 길 것 같거든요. 간단하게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 이거 몇 번 말하니? <coughs> 집을 <coughs> 아이고, 그래. 근데 얘네들은 여기 빠져서 이렇게 이야기만 해도 되는 거야? 먹을 거 어떻게 하려고? 영웅이래. 큰 머리. 넌 직업이 뭐야? 난 폭발물 팔아먹고 살아. 대단한걸? 정말 나쁜 녀석들만 모였구나, 너희들. 합법이라고? 아, 폭죽. 시작하죠. 위에 있구나. 나 물도 집어넣어가지고 뭐 하는 것 같은데? 아, 뭐 불 붙여가지고 저기 보내는 건가? 불 붙여주세요. 아, 일로 오면 불 붙이는 거구나. 날아가는 건가요? 날아가네? 뭐 떨어졌는데? 이렇게 해서 오케이. 오케이. 운빨이었지만 괜찮았죠. 아, 쟤를 맞추는 거야? <laughs> 알았어. 아직 안 나왔는데? 일단 이걸 불 붙여. 붙였죠? 하고 떨어지시죠? 우후! 한 번 더. 떨어지시죠? 우후! 한 번 더. 이 떨어질 때가 됐죠? 자, 떨어지시죠? 우후! 한 번 더 하자. 이미 넌 지옥에 왔다. 자, 저 인간은 마지막에 놓고 <clears throat> 일단 다 채워넣어요.
들어가 임마. 너도 들어와 임마. 너 들어와. 어디서 팝콘질이야? 어? 좋아요. 구멍이 점점 커지고 있죠? 팝콘 장난 아닌데? 팝콘 먹고 싶다. 점점 커지고 있네요. 아니, 아, 이렇게 해서 악어가 봤다는 건가? 이렇게 점점 훌륭한 배달을 완수하고 있죠.